왜 이렇게 가렵지?
최근 원입부면의 가려움증으로 사망하는 사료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세 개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멈춰선 적이 있나요? 한밤중에 갑자기 깨서 종아리가 저릿저릿하고 발이 얼음물에 넣은 것처럼 차갑게 느껴진 적은 없나요? 아침에 침대에서 막 일어났을 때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벽을 짚어야 겨우 설 수 있는데 그걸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참아 넘긴 적은 없나요? 만약 이 말들이 당신 이야기처럼 들린다면 오늘 제가 전할 이야기가 아마 여러 번 당신을 놀라게 할 겁니다.
피부가 너무 예민해져서 살짝 스쳐도 불편해요.
피부가 너무 예민해져서 살짝만 스쳐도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오랫동안 의사로 일하며 제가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년층은 심장, 혈압, 혈당에는 신경을 쓰지만 평생 자신을 지탱해준 두 다리는 놀라울 정도로 소홀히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제가 서울의 한 의학 학회에서 발표했던 통계에 따르면 55세 이상 성인의 거의 60%가 다리 혈액순환 저하의 초기 신호를 전혀 모른 채 겪기 시작합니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이런 신호가 단순한 통증이나 피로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일시적인 마비, 균형장애, 뇌졸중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리 혈관과 뇌혈관은 대부분 비슷한 속도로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조기에 알아차리고 생활 습관 몇 가지만 바꾸면 악화되기 전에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자신의 다리 건강을 어떻게 대하는지 많은 고민을 하게 만든 한 환자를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날은 초겨울 아침이었고 그 으뜸이 한강에서 불어오는 찬바람에 모두가 목을 움츠리고 다니던 때였습니다.
요 며칠 날씨가 추워서 다리가 조금 저릴 뿐이고 몇 걸음만 걸으면 괜찮아져요.
박 씨라는 이름의 62살 남성이 약간 절뚝거리는 걸음으로 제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했지만 딱 한순간만 봐도 그가 통증을 견디고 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자 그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김현우 선생님, 아마 그냥 류머티즘 같은 거겠죠. 며칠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다리가 좀 저릴 뿐입니다. 몇 걸음만 걸으면 금방 괜찮아요. 저는 그 말을 수백 번이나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물어보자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가끔 걷다가 왼쪽 다리가 말을 안 듣는 느낌이 납니다. 걸음을 내딛고 싶은데 균형을 잡을 수 있을지 확신이 안 됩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반드시 손잡이를 붙잡아야 해요. 밤에는 종아리가 자꾸 떨리듯이 경련이 납니다. 그런데 아침이 되면 좀 나아지니까 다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죠.
제 발가락은 약간 감각이 없어요. 마치 저리고 바늘에 찌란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발가락 끝에 바늘로 콕 찌르는 듯한 가벼운 저림만 느껴졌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문턱을 지날 때마다 발이 걸려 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화끈거리게 뜨거워지고 잠잘 때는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걱정을 끼치기 싫어서 그는 계속 참았습니다. 저를 만난 그날에서야 박 씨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아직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이 오기 전에 오셨어요.
선생님, 제가 제일 두려운 건 언젠가 손주 앞에서 쓰러져 버리는 겁니다. 검사 결과 그의 다리 혈관은 이미 좁아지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다리로 내려가는 혈류는 정상보다 약 30%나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가 느낀 저림과 균형 상실은 추운 날씨 때문이 아니라 혈액순환 저하로 인해 발의 신경 기능이 불안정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다행히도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생기기 전에 그는 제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에게 세 가지 큰 변화이지만 실천은 매우 쉬운 방법을 권했습니다. 첫째, 점점 속도를 늘려가는 방식으로 하루 9분 올바르게 걷기. 둘째, 아침 식사의 섭취 순서를 바꿔 이 혈당을 안정시키기. 셋째, 혈액순환을 돕는 몇 가지 음식을 식단에 추가하기. 단 6주 후 그는 훨씬 더 안정된 걸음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제 다리가 저를 배신하는 느낌이 없습니다. 밤에도 깊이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 벽을 짚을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작은 변화 몇 가지가 이렇게 큰 도움이 될 줄 정말 몰랐습니다.
가볍게 움직이기만 해도 떨이 조금만 나도 피부가 금방 빨개지고 화끈거려요.
가벼운 움직임만 해도 피부가 쉽게 빨개지거나 따갑게 느껴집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제가 오늘 이 내용을 꼭 전해야겠다고 결심하게 만든 이유입니다. 몇 년을 참아온 사람도 좋아질 수 있다면 지금 막 초기 신호를 느끼기 시작한 당신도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박 씨에게 했던 방법을 그대로 당신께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50세 이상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다리 힘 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정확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사이즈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 초기 경고 신호들. 불과 몇 주 만에 다리를 안쪽에서부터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 황금 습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수백 명의 환자에게 알려주어 저림 통증을 줄이고 균형을 더 잘 잡게 해준 아침 관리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간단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시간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당신의 두 다리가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당신을 데려다 주기를 바란다면 어느 부분도 놓치지 마세요.
옷이 닿는 부위가 금방 건조해지고 갈라지면서 염증까지 생기네요.
옷이 닿는 피부 부위가 건조해지고 갈라지며 쉽게 염증이 생깁니다. 박 씨의 이야기를 겪은 뒤 저는 예전에는 지나쳤던 한 가지를 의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환자들이 자신의 두 다리에 대해 이야기할 때 보여주는 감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통증을 그다지 두려워하지도 않고 저림이나 피로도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언젠가 두 다리가 익숙한 곳들까지 데려다 줄 만큼 튼튼하지 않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동네 초입에 아침 시장, 버스 정류장 옆에 작은 카페, 매주 주말마다 들르던 절. 그들은 말로 표현하지 않지만 그 눈빛 속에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언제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마음을 더 많이 이해하게 될수록 그만큼 더 그들의 두 다리를 바르게 바라보도록 돕고 싶어졌습니다.
걷다가 갑자기 발이 딱 굳어버리고 마치 뒤에서 끌어당기는 줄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주말 오후 하늘이 노랗게 기울던 때였습니다. 다른 환자 한 분, 58살의 이 씨가 예약대로 재진을 왔습니다. 바이 그는 전형적인 한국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대기업에서 관리직을 했고 걸음도 빠르고 말도 빠르고 자신이 남들보다 건강하다고 늘 생각하는 사람. 그런데 의자에 앉자마자 왼쪽 종아리를 꽉 주무르며 작게 말했습니다. 요즘 제가 선생님이 말한 박 씨랑 비슷합니다. 걷다가 갑자기 발이 뻣뻣해져요. 누가 뒤에서 줄로 잡아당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발등이 살짝 저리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몇 주 뒤부터 10분 정도만 걸어도 왼쪽 다리에 힘이 쏙 빠지는 느낌이 듭니다. 잠시 쉬면 괜찮아져서 그냥 내가 너무 많이 걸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죠. 이것은 제가 자주 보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몸은 이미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사람들은 늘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혈액순환이 불안정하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요?
역시 선생님이 정확히 보셨네요.
진찰해 보니 그의 발목 맥박은 정상보다 약했고 발바닥 피부는 약간 창백했고 오른쪽 발보다 온도도 낮았습니다. 보기만 해도 다리의 혈관이 간헐적으로 수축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당장 위험한 병은 아니지만 분명히 그냥 넘길 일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요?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확히 보셨네요. 회사에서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일은 늘었는데 사람은 부족하고요. 운동도 거의 못하고 하루 종일 회의만 합니다. 저는 그에게 설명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특히 손과 발처럼 몸이 위기 상황에서 우선순위를 낮추는 부위에 그 영향이 크게 나타난다고요. 이 일이 반복되면 다리로 내려가는 혈류가 약해지고 감각신경은 충분한 영향을 받지 못해 저림, 화끈거림 혹은 은근한 불편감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50, 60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태에 놓여 있으면서도 원인이 나이가 아니라 오랫동안 쌓인 정신적 압박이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다리에까지 영향을 줄 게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 씨는 자신의 신발을 내려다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스트레스가 다리에도 영향을 주는 줄은 몰랐습니다. 심장에만 나쁜 줄 알았죠. 저는 간단히 말했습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 말을 한 뒤 저는 많은 환자들에게 효과를 보았던 방법을 그에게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아침 혈관 워밍업 운동입니다. 3분밖에 걸리지 않지만 하루 종일 다리의 느낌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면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 가장자리에 앉습니다. 두 발을 바닥에 두고 발목을 천천히 돌립니다. 네, 각 방향으로 약 30바퀴씩. 그 다음 다리를 쭉 뻗고 발가락을 오므렸다가 펴기를 반복합니다. 약 50회 정도. 이 동작들은 발이 작은 혈관들을 깨워 혈류가 더 빨리 내려가도록 돕고 다리의 묵직함을 줄이며 쥐 나는 위험을 낮춰줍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일어섭니다. 서두르지 말고 다리로 혈액이 이동할 시간을 충분히 줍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걸 매일 아침만 해도 2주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또 하나, 제가 그에게 바꾸라고 한 것은 걷는 방식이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잘못된 걸음으로 걷습니다. 보폭이 너무 크거나 뒤꿈치를 세게 찍거나 처음부터 너무 빨리 걷는 경우입니다. 이러면 다리가 더 빨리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세 단계 리듬으로 걷는 방법을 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처음 5분은 아주 천천히 걸어 근육을 데우기. 다음 5분은 호흡이 조금 깊어질 정도로 속도를 약간 빠르게. 마지막 5분은 다시 속도를 늦춰 혈류를 안정시키기. 오래 걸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올바르게 걷는 것입니다.
6주 만에 다시 왔습니다. 네. 아침에 그 줄이 평평한 느낌이 이제 거의 없어요.
6주 후 이 씨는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무겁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아침에 다리가 당겨지는 느낌이 없어졌습니다. 네, 선생님이 알려준 방식대로 걷기를 했고 신기하게도 잠도 더 잘 잡니다. 아내가 얼굴이 더 밝아졌다고 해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리가 건강해지면 온몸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시스템이라 어느 한 부분만 따로 건강할 수는 없습니다. 이 씨의 이야기는 제가 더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몇 가지 작은 변화만으로도 중년의 두 다리는 생각보다 훨씬 빨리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매일 저녁 다리가 저리고 차갑고 무거워지는 이유를 많은 한국인이 전혀 모른 채 겪고 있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 원인을 이해하면 당신도 자신의 두 다리를 훨씬 쉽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씨가 밤이면 두꺼운 이불을 덮어도 다리가 얼음처럼 차갑다고 말했을 때 저는 많은 한국인이 겪지만 거의 신경 쓰지 않는 한 가지 원인을 이야기해 줄 때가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바로 낮 동안의 활동과 밤 동안의 회복이 균형을 잃는 문제였습니다. 하루 종일 몸 전체의 무게를 견디는 두 다리는 정작 저녁에는 제대로 된 관리를 거의 받지 못합니다. 저는 늘 말합니다. 저녁 시간은 다리를 회복시키는 황금 시간이라고요. 그런데 정작 이 시간에 많은 생활 습관이 다리 건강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저녁 식사 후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앉아 있는 습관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저녁을 늦게 먹고 그 다음에 뉴스나 휴대폰을 보며 똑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 있습니다. 오랫동안 특히 무릎을 굽힌 채 앉으면 다리로 내려가는 혈류가 크게 줄어듭니다. 하루 종일 활동도 부족한데 저녁에 두세 시간 더 앉아 있으면 다리가 차갑고 저리고 쥐가 나고 종아리가 꿈틀거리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안타까운 건 많은 사람들이 이걸 칼슘 부족이나 관절 문제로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순환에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재정 분야에서 일하는 55살의 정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책상에 앉아 일을 했고 다리를 의자 아래로 접어두었으며 두 발이 너무 차가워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45분마다 5분씩 가볍게 일어나 걷는 습관만 바꿨는데 단 2주 만에 몇 년 동안 이어진 심한 차가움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놀라지만 저는 늘 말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시스템이라고요. 조건만 마련해주면 스스로 고칩니다. 또 다른 원인은 잠들기 전 너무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습관입니다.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과도하게 뜨거운 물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키고 욕실을 나오면 다시 빠르게 수축시킵니다. 혈관이 이미 탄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이 갑작스러운 변화가 저림을 유발하고 심한 경우 자다가 쥐가 심하게 나는 원인이 됩니다. 제가 미지근한 물로 바꾸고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 씻으라고 하자 증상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예상 밖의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의 두 다리에는 아주 민감한 신경망이 촘촘하게 퍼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스트레스가 오래 지속되면 이 신경들이 예민해지고 다리가 은근히 저리고 속은 뜨거운데 겉은 차가운 이상한 느낌이 생깁니다. 한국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불면이나 두통만 일으킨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다리가 스트레스를 베개를 가장 먼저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매일 밤 10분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라고 말합니다. 특별한 약초도 필요 없고 비싼 소금도 필요 없습니다. 따뜻한 물과 조용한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이 온도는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키고 혈류를 깊이 내려보내며 예민한 신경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런 설명을 소규모 상담에서 들은 뒤 이 씨는 한동안 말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다리가 그냥 걷기 위한 부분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감정이나 생활 습관의 영향을 이렇게 많이 받는 줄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리는 단순히 걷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리듬 전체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피곤한 날이면 먼저 약해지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먼저 저리고 잠을 부족하게 자면 다음날 아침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예. 심지어 짠! 음식을 많이 먹은 날은 발이 가장 먼저 붓습니다. 그는 웃음을 터뜨리며 이렇게 쉽게 설명해 준 사람은 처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씨에게 그리고 당신에게 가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이 파메시는 두 다리는 이 전체 건강을 떠받치는 기초 구조라는 사실입니다. 다리로 내려가는 혈류가 원활하고 발의 작은 근육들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이제 신경이 충분히 영향을 받으면 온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심장도, 뇌도, 면역력도 모두 다리 순환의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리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잠도 더 깊고 머리도 맑고 아침에 어지러움이나 균형 문제도 훨씬 적습니다. 이제 숨은 원인을 해결했다면 제가 다음으로 하는 일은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장기적으로 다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아주 간단하지만 놀라울 만큼 효과적인 방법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방법이 한국의 옛 생활 습관에서 유래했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흐르며 잊혀졌지만 예전 어르신들은 매일 밤 자연스럽게 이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저는 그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50세 이상이라면 오늘 밤부터 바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작은 단계의 저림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고 혈류를 강하게 하고 균형을 더 잘 잡게 도와줄 아주 간단한 세 단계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제가 환자들에게 저녁에 딱 세 가지 작은 단계만 해도 다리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말하면 처음에는